자, 내가 앞으로 나가야 될 길이 창업이다. 근데 창업을 혼자서 이렇게 고민하고 계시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알기로는요, 이 창업을 또 서울과기대 학생들만 누릴 수 있는 든든한 백이 있습니다. 창업지원단이 서울과기대 학생들의 창업을 돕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과기대 창업지원단장을 맡고 있는 김종선 교수입니다. 첫 번째는 자금이고요. 두 번째는 공간에 관한 지원을 필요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선 공간 측면에서 보게 되면 수연관과 상상동 이 두 곳에 창업 기업을 저희가 입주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는데요. 수연관 같은 경우는 이십 개소, 그리고 상상동은 이십사 개소 저희가 입주 기업을 맞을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간이 없어서 창업을 못하겠다라는 소리는 하시지 않도록 저희가 만반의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자금 측면에서 보면요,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예비 창업 패키지 특화 분야 사업 주관기관으로 선정이 돼서 저희가 최대 일억 원까지 저희가 자금 지원을 해드리고요. 어, 창업 동아리에서 우수 동아리로 선정이 되시면 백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자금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 밖에도요, 저희가 직접적으로 지원도 해드리지만 직접 투자도 하고 있는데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기술지주회사에서는 교육부 펀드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일억 원 정도 투자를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그 밖에 저희가 지원해주고 있는 게 있다면, 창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시제품 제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단계별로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무료로 시제품 제작할 수 있도록 그 메이커 스페이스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 창업이라 그러면 굉장히 좀 어, 도전하기 좀 무서운 그런 존재였었습니다. 지금은 상당히 많은 지원을 국가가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혜택을 받으시고 어, 창업은 어, 실패해도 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한 번쯤 모두 도전했으면 좋겠고요. 기업가 정신을 함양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직접 창업을 해보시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뭐 취업도 용이할 거고 또 실질적으로 창업도 해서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학교에서 반드시 창업은 한 번쯤 경험하고 졸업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